전립선 비대와 만성염증, 그리고 밤새 반복되는 기상 문제의 해결책이 약장이 아니라 부엌 쓰레기통에 있다고 상상할 수 있나요? 네, 저는 양파 껍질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은 오늘날 이 단순한 식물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물질 앞에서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전립선 세포를 복구하는 유도 미사일처럼 작용합니다. 오늘 저는 조상들이 영원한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마셨던 세 가지 비밀 혼합물을 공개하고 이 처방들이 어떻게 남성의 전립선을 새 것처럼 회복시키는지 의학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비뇨 생식기 외과 전문의 나으프 나빌 박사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저는 매일 전립선 증상으로 고통받는 남성들을 봅니다. 의사로서 제 의무는 항상 과학적 증거로 뒷받침되는 대체 의학의 최선을 여러분께 찾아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양파 왕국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세 가지 치료의 보물을 꺼낼 것입니다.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종이와 펜을 준비하세요. 제가 언급할 세부 사항들이 수년간의 치료를 절약해 줄 수 있습니다. 노년층 건강에 관심이 있다면 댓글에 관심 있음이라고 써주시고 어느 나라에서 저희를 시청하는지 알려주세요. 오늘 우리의 건강 메시지가 어디까지 도달하는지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질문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주저하지 말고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구독자의 질문에 답변합니다. 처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왜 양파일까요? 전립선은 염증과 산화에 매우 민감한 샘입니다. 양파는 황화합물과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으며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퀘르세틴입니다. 이 물질은 단순한 항염증제가 아니라 조직 비대를 방지하고 방광경부의 유연성을 개선하는 생체 조절제입니다. 이는 배뇨 과정을 용이하게 하고 무거움과 우열감을 없앱니다. 양파 껍질이 양파 속보다 마흔 배 높은 농도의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그러니 첫 번째 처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가장 강력하며 껍질 엘릭서라고 불립니다. 준비하려면 큰 양파 세 개의 껍질, 바깥쪽 종이 같은 층만 이 필요합니다. 잘 씻은 다음 육백 밀리리터의 물에 넣고 매우 약한 불에서 십 분간 끓입니다. 물이 짙은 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실 겁니다. 이것이 순수한 퀘르세틴입니다.
조금 식힌 후 천연 꿀 한 큰술을 추가합니다. 여기서 꿀은 단순히 단맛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장이 유효 성분을 번개처럼 빠르게 흡수하도록 돕는 운반체입니다. 아침에 한 컵, 저녁에 한 컵이면 전립선 조직의 진정한 복구 과정을 시작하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양파를 끓이면 때때로 효능의 절반을 잃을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차가운 침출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처방은 요도를 압박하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앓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여기서는 양파 두 개를 통째로 사용하여 매우 얇은 조각으로 자른 다음 미리 끓인 육백 밀리리터의 물, 양파와 함께 끓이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물을 그 위에 붓습니다. 휘발성 황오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즉시 용기를 덮습니다. 이 침출액을 완전히 두 시간 동안 그대로 둡니다. 이 액체는 칼륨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천연 이뇨제이자 요로 살균제 역할을 하며 밤에 깨는 횟수를 눈에 띄게 줄여줍니다. 염증이 만성 단계에 도달한 경우에는 결정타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처방은 가장 효과적이며 생양파즙입니다. 양파 한 개를 갈아서 거즈로 짜서 맑은 즙 한 큰술을 얻고 꿀 한 작은 술과 섞습니다. 이 혼합물은 광범위한 천연 항생제로 작용하여 전립선 통로에 숨어있는 박테리아를 공격하고 골반 부위의 혈류를 자극합니다. 강력하기 때문에 위벽을 보호하기 위해 점심 식사 후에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비뇨기과 전문의로서 제 전문적 의무는 몇 가지 사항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이 처방들은 매우 강력하므로 위궤양이 있거나 와파린이나 아스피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먼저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양파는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이것은 훌륭하지만 당뇨병 환자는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황금 법칙은 이십일 일 동안 처방을 계속한 다음 일주일 동안 완전히 중단한 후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제 자연의 심장에서 나온 응급처치로 여겨지는 이 세 가지 처방을 여러분 손에 넣어드렸으니 치유는 단순히 마시는 음료가 아니라 통합적인 생활 방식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양파는 전립선 내부에서 타오르는 불을 끌 것이지만 어떻게 이 불이 다시 타오르지 않도록 보장할까요? 여러분의 일상 루틴의 일부가 되어야 할 이 황금 의학 조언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조언, 조리된 토마토를 식사의 동반자로 만드세요. 열은 전립선 세포의 개인 보호자로 여겨지는 리코펜을 방출합니다. 두 번째 조언, 생호박씨를 잊지 마세요. 이것은 전립선이 효율적으로 작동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미네랄인 아연의 가장 풍부한 천연 공급원입니다. 세 번째 조언, 성가신 기상을 피하려면 저녁 여섯 시 규칙을 적용하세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차와 커피 같은 이뇨 음료 마시기를 중단하세요. 설명란에 저녁 여섯 시 규칙 비디오 링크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조언, 골반 활성화. 장시간 앉아있는 것은 전립선의 조용한 죽음입니다. 움직이고, 걷고, 골반 부위에 혈액이 정체되도록 허용하지 마세요. 다섯 번째 조언, 자극제 금지. 매운 향신료와 가공 설탕을 줄이세요. 이것들은 방광 자극을 증가시키고 염증이 있는 전립선을 압박합니다. 결국 전립선은 여러분의 두 번째 심장이며 이른 시기에 돌보는 것은 미래의 건강을 위한 투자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양파의 마법 세계로의 이 여정이 여러분이 찾고 있던 혜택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이 비디오에서 도움이 된 정보를 하나라도 발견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는데 인색하지 마세요. 이것은 의미 있는 의학 콘텐츠가 확산되고 이 조언이 필요한 모든 남성에게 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활성화하여 우리 의료 가족에 합류하시면 매우 기쁠 것입니다. 그러면 건강과 의학적 아름다움의 비밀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의 자선은 그것을 퍼뜨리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친구들, 아버지들, 그리고 소중한 모든 분들과 이 비디오를 공유하세요. 이 처방들이 누군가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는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나으프 나빌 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했고 건강과 안녕으로 가득한 삶을 기원합니다. 그리고 곧 강력한 의학 비디오에서 만나요. 건강하게 지내세요.